안녕하십니까, 농부놀이터입니다. 어, 이제 겨울에 어, 딸기를 한번 심어볼까 합니다. 양딸기고요. 그래서 이게 비닐 멀칭까지 다 하고 아까 요걸로 제가 간격을 다 체크했습니다. 이제 모종을 심어야 되는데요. 이 모종은 어, 어미모가 있습니다. 어미모가 있는데 어미모에서 손이 나면은 손 나는 그 아들 손, 아들 손이 이제 여기서 다시 또 열매를 맺는 그런 작물이 될 거거든요. 그 전에 있는 거는 이제 순놈이라 그래서 더 이상 거기다가 이제 새끼를 번식하지 않습니다. 열매를 맺지 않으니까 이제 손을 내, 손을 이렇게 내지 않습니까? 손을 내면 바닥에 땅에 흙이 닿는 여기서 바로, 어, 모종이 또 번식을 합니다. 뿌리 번식하는 게 아니라 줄기로 통해서 번식시키는 휘무지 번식입니다. 그렇고요. 어, 요거는 지금 저기 저온 창고에다가, 어, 며칠, 어, 거의 여름에, 여름에 모종을 캡니다. 모종을 캐서 저온 창고에 계속 이렇게 저온시켜, 시켜 놓습니다. 그러면은 이 작물이 겨울 잠을 잡니다. 그 겨울 잠을 자야지 지금 심으면은 얘네들이, 어, 열매를 맺게 하거든요. 아니, 겨울 잠을 안 자면은 또 한 해 그냥 가버리게 되는 격이 돼서 봄에 꽃을 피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월, 삼월경에 이제 꽃을 피고 열매를 맺고 이렇게 할 건데요. 그, 그간에 계속 얘가 성장을 해야 되는데 겨울을 빨리 도래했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 저온 창고에 일 년 정도 잠을 깨웁니다. 잠을 재우는 거죠. 그리고 이건 영상 오 도 이하로 떨어져 버리면은 이 작물이 죽습니다. 그래서 항상 오 도 이상 또 적절한 온도의 아래까지 낮춰서 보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거름을 미리 시비할 때는 완숙 비료를 하셔야 되는데요. 완숙 비료, 그러니까 숙성되지 않은 비료와는, 어, 가스가 생겨서 비닐 안에서 가스 장애가 생겨서 뿌리가 뭉쳐서 작물의 생리 장애가 생깁니다. 그래서 완숙 비료를 하시고요.
그리고, 어, 여기는 점적 호스를 이렇게 깔았습니다. 점적 호스. 물을 주기적으로 계속 관리해야 됩니다. 붕소장애가 일어납니다. 붕소. 어, 그러니까, 어, 작물에 대한 생장 장애가 생기니까 그 점 양지하시고요. 붕소가 만약에 결핍돼 버리면은 거기, 어, 열매로 영양분을 옮기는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붕소 결핍이 매우 중요합니다. 생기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어, 딸기가 좋아하는 토양은 약산성을 좋아합니다. 어, 피에이치 육 점 영에서 육 점 오 이상의 약산성을 좋아합니다. 그 대신에, 어, 비, 직접적인 비료, 여기다가 웁, 이거 미끄럼을, 어, 화학 비료 있잖아요. 비료를 하고 심으면은 이 딸기는 비료에 아주 민감한 작물입니다. 그래서 비료를 하지 마시고요. 퇴비를 하십시오. 퇴비를 하셔서, 어, 생리적인 결핍 장애가 생기지 않도록 항상 유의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겨울을 이겨내려 그러면은 여기다가는 거기 이중 비닐을 해서, 어, 관정으로서 물을 이렇게 내려서 따뜻하게 물을 흘러내리게 내리게 하는 작업이 있어야 되는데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게 또 이중 비닐 씌우고 보온 덮개를 하면은 충분히 겨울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한 겨울이 시작될 때부터 한 두세 달은 계속 이 작물을 보호를 해줘야지만이 결실이 옵니다. 최대한 결실이 오게끔 하고요. 또 이 안쪽에는 딸기가 익어서 또 꽃이 피면은 수정을 해야 되는데 굳이 벌을 통해 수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화학적인 요인으로도 충분히 가용하니까 꼭 벌을 넣어서 수정한다 하기보다는, 음, 또 다른 방법, 물리적인 방법이 있고 화학적인 방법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게 양딸기를 한번 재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